안녕하세요. 게임을 진심으로 좋아하는 우주플레이홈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리뷰를 할 게임은 최근 재밌게 한 소울스티스입니다. 피에스엔 기준으로 구월 이십일에 출시를 했는데요. 제게는 생소한 개발사 리플리 게임 스튜디오에서 플스파이브, 엑시엑, 엑시스, STEAM으로 출시를 했고 플랫폼 간 차이는 있지만 약 오만 원에 나왔습니다. 소울스티스는 액션 장르의 게임인데요. 본작의 주인공이자 기사단 소속의 키메라인 브라이어와 루트 자매가 혼돈 속에 빠진 도시 일덴에 파견을 가게 되고 그 안에서 튀어나오는 음모와 자매의 슬픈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본작의 보통 난이도인 기사 난이도에서 엔딩까지 한 열여섯 시간 정도 플레이했는데요. 이 시간은 단순히 엔딩까지 본 시간이고 더 어려운 난이도들도 많이 준비되어 있고 각 챕터들마다 숨겨진 챌린지의 존재가 게임의 분량을 더 풍성하게 해줍니다. 뒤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구매를 주저했던 게임이었는데요. 엔딩까지 달리면서 게임이 재밌어 초반 이후로 즐겁게 한 게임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왜 재밌었는지 말해야겠죠? 이번 소울스티스의 리뷰 순서는 첫 번째 게임의 특징, 두 번째 아쉬운 점, 세 번째 총평 및 추천 대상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알아보러 가볼까요? 소울스티스는 요즘 추세에 안맞게 전세대 콘솔로 출시를 안 한 작품입니다. 그래픽만 보면 살짝 의문이 들긴 하지만 그 부분은 넘어가도록 하죠. 일단 그래픽은 썩 훌륭한 게임이 아닙니다. 그런데 전투가 참 재미있었어요. 화려하게 적들을 썰다 보면 한 챕터가 벌써 끝나 있더라고요. 그럼 왜 재미있는지 세 가지만 뽑겠습니다. 첫 번째, 조작이 쉬운 전투 기술들. 애초에 기술 커맨드 자체가 엄청 쉬워요. 무기들 기술 커맨드가 똑같은데요. 몇 개 정도 다른 게 있긴 하지만 쉽다 보니 어렵게 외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또 무기들마다 가진 고유의 기술이 각각 네 가지로 생각보다 적습니다. 이 부분은 단점으로도 볼 수 있을 텐데요. 대신 게임을 진행을 하면서 보조 무기를 얻는데 게임 후반부의 기본 무기인 대검과 보조 무기 여섯 개, 총 일곱 개 무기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전투 중 무기 교체를 수시로 할 수 있는데 보조 무기들은 적들의 약점을 공략할 때 아주 필수적인 무기들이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 바꾸면서 전투를 치러야 합니다. 그런데 무기들마다 조작이 어렵거나 다르면 패드를 집어 던질 수도 있잖아요. 근데 커맨드 조작이 쉽고 외울 필요도 없어. 전 이 부분이 제일 좋았네요. 두 번째, 콤보를 이어가는 재미. 현란한 컨트롤로 적을 때리다 보면 결속 게이지라는 것이 쌓입니다. 결속 게이지가 끝까지 다 차면 별도의 커맨드 입력이 필요 없이 공격이 나가는 무기에 맞춰 강력한 시너지 공격이 나가는데 이게 참 훌륭한 공격 수단이 됩니다. 이후로 계속 콤보를 이어가다 보면 일정 시간 동안 공격이 강화되고 회피마저도 공격 판정이 생기는 랩처로 변신도 가능합니다. 이렇듯 콤보를 계속 올리다 보면 시너지 공격과 랩처 변신 이 두 개의 보상을 얻을 수 있어져 동기부여가 생기게 되더라고요.
세 번째, 루트의 존재. 단순히 적들을 썰기만 해서는 게임이 지겨워질 수 있겠죠. 브라이어의 동생인 루트의 존재는 전투와 탐험을 모두 다채롭게 만듭니다. 기본적으로 루트는 전투 중에 적의 공격을 카운터 칠 수 있는데요. 적의 공격 신호에 맞춰 버튼만 눌러주면 루트가 알아서 다 카운터 쳐줍니다. 공격에 맞아 콤보가 끊기는 일을 상당히 줄여주니 아주 고마운 존재입니다. 초반 소감 영상에서는 타이밍을 몰라 많이 애를 먹던 게 카운터였는데 표시 뜨자마자 버튼을 누르면 되니 지금은 상당히 편하게 씁니다. 루트는 고유 스킬을 찍을 수 있는데요. 스킬은 공격, 영역, 방어로 나뉘어 있으며 상점에서 언제든 스킬을 빼고 넣을 수 있으니 자신의 취향대로 찍으면 됩니다. 참고로 랩처의 스킬은 루트의 스킬에 맞춰 자동으로 찍어지니 알아두시고요. 게임 후반쯤 되면 루트의 공격 효과들이 화면에 아주 순록해 되기도 합니다. 루트는 자신의 주위로 구형태로 된 두 가지 영역을 펼칠 수 있는데요. 파란색 영역인 초원의 영역과 빨간색 영역인 추방의 영역입니다. 잔여물을 떨궈주는 크리스털들과 탐험 중에 만나게 되는 여러 퍼즐들을 이 두 가지 영역을 적절히 써야 진행이 됩니다. 또 전투 중 만나는 사령과 빙의자는 일반적인 공격이 들어가지 않으며 대신 이 두 가지 영역을 적절히 써야 공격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듯 두 가지 영역은 게임 전체에 퍼즐 요소를 부여해주는데요. 게임을 후반부까지 가면 다 익숙해져 게임이 단순해지기 마련인데 페널티 없이 바꿀 수 있는 루트의 스킬과 퍼즐 요소가 가미된 두 개의 영역은 게임이 후반부까지도 유저에게 지루하지 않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큰 특징들만 세 개 뽑아서 말씀드렸는데요. 반대로 아쉬운 점을 보러 가보죠. 본작에 대해 아쉬운 점들이 은근 있지만 자잘한 건 빼고 딱 두 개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불합리한 난이도. 게임을 후반까지 진행을 하다 보면 불합리한 난이도를 종종 경험할 수 있어요. 그게 언제부터 시작되냐면 루트의 초원과 추방의 영역을 통해야만 공격이 가능한 사령과 빙의자가 같이 출현할 때입니다. 사령을 상대할 땐 초원의 영역, 빙의자를 상대할 땐 추방의 영역, 이렇게 각기 다르게 영역을 켜두어야 사령과 빙의자를 없앨 수 있어요. 그런데 이런 적이 동시에 나오기 시작하면 게임의 난이도가 급 올라가게 됩니다. 콤보하랴, 카운터 날리랴, 패드에서 손가락이 죽어라 움직이는데 그 와중에 두 개의 영역을 적절히 써야 합니다. 그래야 적들을 처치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점점 적들 중 피통이 많은 준보스 같은 사령과 빙의자도 같이 나오는데요. 그때는 정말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거기에서 화룡점정을 찍는 건 사령과 빙의자가 짝꿍 마냥 붙어서 가일 마냥 기가화를 시전할 때입니다. 사령을 먼저 공략하자니 빙의자의 몸에 공격이 튕겨나가고 빙의자를 먼저 공략하자니 사령의 공격으로 콤보가 끊기고 여기서 상당히 불합리하다고 느꼈습니다. 전투가 무척 재밌는 게임인데 적 하나라도 유인하기 위해 맵 끝에 서 있어야 하는 상황, 누가 이걸 원할까요?
두 번째, 시점 문제. 소울스티스의 시점은 고정되어 있습니다. 화면을 움직일 수는 있는데 시점 자체가 캐릭터 뒤에 위치하지 않고 맵 특정 위치에 시점이 고정되어 있어 시점을 움직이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예외로 넓은 지역에서 특정 적을 lock on하면 카메라 시점이 변하긴 합니다만 다른 삼 인칭 액션 게임들의 시점과 매우 다르기 때문에 많이 불편해요. 특히 전투에서 많은 적들이 튀어나오고 후반에 가면 사령과 빙의자가 쏟아지지만 원하는 적을 lock on하는 게 힘들어 저는 그냥 lock on을 봉인했습니다. 전투가 아닌 탐험 중에서도 시점에서 불편함이 오는데요. 맞는 방향으로 점프한 것 같은데 밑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다행히도 낙사 구간이 하나도 없어서 그리 큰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데요. 종종 떨어지는 구간에서 전투가 발생을 해 점프 실패와 급작스런 전투로 짜증이 솟구쳐 올라옵니다. 물론 이 시점은 본작이 벤치마크한 게임 데빌 메이 크라이와 베요네타에서도 종종 맞닥뜨리는 경우이긴 해서 소울스티스만의 문제라고 볼 수는 없겠네요. 저는 소울스티스가 갓겜이 아니지만 돈값 이상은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저는 이 게임을 구매 전에 많은 걱정을 가지고 있었어요. 가장 큰 이유 하나만 말씀드리면 본작의 개발사를 처음 들어봤다는 겁니다. 저한테는 아직 검증이 안 된 회사잖아요. 그런데 엔딩까지 달리다 보니까 전투가 재밌고 스킬 트리 짜는 것도 재밌고 플스투로 데빌 메이 크라이를 하던 기억도 나고 상당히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한 추천 대상은 첫 번째, 액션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 당연하게 소울스티스는 액션 게임이니 액션 장르를 좋아하는 분들이 하면 좋겠죠. 두 번째, 데빌 메이 크라이를 좋아하는 분들. 하위호환이지만 데빌 메이 크라이를 아주 잘 벤치마크한 게임이니 데빌 메이 크라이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재밌게 하실 수 있는 게임입니다. 데빌 메이 크라이 파이브가 나온 지도 삼 년이 넘었는데 소울스티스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렇게 추천 대상을 뽑아봤습니다. 두 가지 대상에 해당이 안 된다 하더라도 본작의 가격은 사에서 오만 원 정도 하니까 재밌는 게임을 찾는 분들이라면 한번 소울스티스 도전해보세요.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은 더 유익한 영상으로 구독자분들께 찾아가겠습니다. 정보가 유익하거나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